예! 부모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 부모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 지금까지 검술을 익혔다. 아, 근데 사부님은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사부님!
그래, 그동안 수련은 잘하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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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부님.
그래, 그동안 수련은 잘.
아이고. 오! 사부님 지금 개를 타고 오신 겁니까?
우리 말이 성대모사를 아주 잘한다.
아,
특히 영화배우 성대모사를 잘하지.
아, 어떻게 말이 영화배우 성대모사랍니까? 아. 엥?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그동안 갈고 닦은 너의 무공 실력을 한번 보고 싶구나.
예.
자, 한번 덤벼봐.
아니, 제가 어떻게 사부님에게 덤빌 수가 있겠습니까?
사부라 생각하지 말고 덤벼봐.
아이.
자,
아,
자, 이번에는 민첩성 훈련이다.
예.
자, 내가 눈을 가릴 테니까 거기 있는 표창을 들어서 던져보거라.
정말 아무것도 안 보십니까?
난 지금 눈을 완벽하게 가렸다.
아니, 눈을 가린 상태에서 사물을 어떻게 본단 말씀이십니까?
마음의 눈으로 보는 법이지.
아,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아,
자, 표창을 던져봐.
예.
<laughs> 잘 봤느냐 나의 민첩성을.
아, 다 꽂혔잖아요.
응?
네가 계속 이쪽으로만 던지니까 그렇지. 얼마나 아픈지 알아. 깊이 박혔어. 밖에서 또.
사부님? 어, 뭐야? 아니,
워워워 진정해 진정해. 워워워.
아니 내 놈은 우리 부모를 죽인 원수가 아니냐?
애송이 녀석 아직도 이쪽에서 서성이고 있었구나. 내 칼로 너의 부모가 있는 지옥으로 보내주도.
에헤이, 그, 그 말 조심하라니까.
말이 무슨 개소리를 내냐? 이놈의 정체가 도대체 무엇이냐?
한석규입니다.
어찌됐든 시간 관계상 빨리 해치워주도록 하겠다. 덤벼라!
덤벼라, 예! 아니, 내 제자를.
사부님, 저로선 역부족입니다.
좋다. 내가 상대해주지. 자, 너, 너, 너 죽, 너 죽. 내가 이, 어, 너도 죽었어, 너도 죽었어.
이야! 부모님의 원수를 갚기 위해 오늘은 이 권법책으로 수련을 해야겠다. 어? 왜 휴지가 여기 들어가 있어 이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야지. 어? 사부님!
그래, 그동안 수련은 잘 하고 있었느냐?
예, 사부님. 이야, 근데 사부님 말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래도 이 말이 영화배우 출신이다.
에이, 거짓말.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우와.
우리나라에서 넘버 쓰리 안에 들어가는 말이지.
음.
에이, 너 number three래. 내가 number two야. 이씨.
Number two, number two.
Number two. 묶어놔.
예, 아, 자, 아차.
자, 오늘은 부메랑 던지는 법을 가르쳐주겠다.
아, 부메랑.
자, 이게 부메랑이다.
예.
던지면 돌아오지.
뭐예요? 안 돌아오잖아요. <laughs> 야. 와.
자, 두 개 다 돌아왔다.
예. 어어어어. 어, 뭐야, 뭐야. 사부님! 뭐 이렇게 많이 달라와요?
일주일 전에 던졌던 게 지금 돌아와?
아유, 진짜 말도 안 돼요. 아유.
어우.
아유. 어.
에에에, 너무 왔어. 뒤로 빼, 뒤로 빼.
어어.
어, 뭐야?
아, 누구야?
한석규입니다.
김병만! 천하제일 고수가 누군지 오늘 결판을 내도록 하자.
좋다, 내가 상대해주지. 사건이다.
대단하군. 그렇다면 나는 호권이다!
오, 간다. 연애질을 하면 싸워야지. 마지막 필살기다. 응? 쇼, 쇼, 응? 쇼, 쇼, 오, 쇼. 아니, 아직 안 싸웠는데 죽으면서 죽어야 되는 건가?
아유,
바보 같은 놈. 내가 천하제일 고수다. 하하하하.
그건 한 달 전에 던졌던 거다.
와, 사부님 말이 굉장히 튼튼합니다.
아주 대단한 말이다.
예.
아. <laughs> 자, 수련을 하도록 하자.
예. 아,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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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할 말 있어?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야, 야, 지 이름 알리려고 얼굴도 알리게 묶어놔.
예. 자, 사부님 오늘은 어떤 권법 알려주실 겁니까?
자, 일단 가부좌를 들고 앉아.
예.
자, 나를 노려보거라. 자, 공격 들어간다.
예.
음.
내놔. 가져가.
아싸 고다리. 아, 사부님 언제 권법 알려주실 거예요?
좋아, 오늘은 활을 쏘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
아, 예.
자, 이 활을 들고 저기 있는 나무를 한번 맞춰봐.
알겠습니다.
음, 활 끝에 힘이 없어.
아니,
그렇게 쏴서 뭘 잡겠다고.
뭐예요?
저 정도는 돼야지.
아유, 진짜.
응?
어,
응?
김병만!
오,
오랜만이다, 김병만.
아주 대단한 말을 타고 다니는.
아, 진짜. 자, 김병만 시작하도록 하자.
나의 기공으로 널 없애주겠다. 안 돼.
야, 니말, 니말.
왜, 왜? 기 모으고 있는데 왜?
어디서 갑자기 방귀 냄새가 나네?
나 아니야.
나도 아니야.
저도 아니에요.
그럼 누구야?
한석규입니다.
아, 진짜. 김병만, 내 너를 위해서 독심술을 연마해왔다. 내 머릿속을 다 읽어줄 수가 있다.
내 머릿속은 온통 복수의 생각뿐이다. 예! 아싸 고다리. 에라이, 아이고. <laughs> 그것도 독심술이라고. 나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의 속마음을 알 수 있지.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 속마음을 한번 알아보겠다. 혓! 자! 핫! 반!
어, 귀여워.
감사합니다.
짱 멋있다.
어머, 이.
와, 키 열나 작다.
사부님 참으세요, 참아.
야야야야!
왜 그래?
맞는 말 했구만. 그죠, 아가씨?
아, 담배 땡겨.
야,
담배 안 끊어.
담배 왜 피워? 뭐 하시는 거예요? 원수지간이잖아요.
응?
내 내공을 이용하여서 간다! 누구냐?
한석규입니다.
한석규, 한석규. 어우, 아, 아 열심히 했다. 아, 근데 사부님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어, 예, 사부님.
알아. 튜닝했다. 사천오백 씨씨.
사부님, 그러면 좀 제대로 구경 좀 시켜주십시오.
그래. 야야야, 왜, 왜, 왜 인사시켜주려고 그러는데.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사부님, 오늘은 어떤 권법 알려주실 겁니까?
아, 일단 내 공격을 한번 막아봐라.
알겠습니다. 예. 아, 진짜. 야.
저!
아, 사부님!
김병만!
김병만, 들리네 소문에 의하면 네 말이 영화배우 출신이란 말을 듣고 나도 가수 출신 말 하나를 구해왔다. 음. 인사하거라.
안녕하세요, 서태지입니다.
수고했다. 자, 당근 먹도록 하여라. 맛이 어떠느냐?
야, 말한테 쓴 걸 주고 그래.
시간이 없다. 시작하도록 하여라. 간다! 천마신공!
응? 아니, 저건 살라, 삼라만상의 모든 기를 빨아들인다는 화염신공.
여보세요?
야야야, 너 싸우고 있는 도중에 핸드폰을 켜놓으면 어떡해?
아, 미안해.
그거 꺼라 빨리.
아, 꺼놓을게.
꺼! 공격 들어가자. 쉬어가자. 아, 에이, 내...
아, 내 거 꺼놨어!
그럼 누구야?
한석규입니다.
아, 나 얘 진짜.
간다. 포박술이다. 간다. 야야, 순모가 어떻게 좀 해봐라.
저도 묶여 있어요.
공격할 테면 해보거라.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공격할 테면 해보거라. 또 한석규냐?
서태지입니다.
아!